자, 형, 내가 얘네 한 명 찍어줄게. 네.
아니, 저희 멈춰서 찍는다는 얘기였어요. 어?
뭘
괜찮아요? 찍혀요?
확인 못 해봤어.
아,
자, 봐봐봐. 여기 어떤 거 같아? 좀 되는 거 같지 않냐?
괜찮은 것 같은데요? 이거 광각이고 하면 또 막상 페달링하고 오실 때 각도가 괜찮아서.
그치? 괜찮은 거 같지? 앞에 찍은 거니까. 그렇지? 괜찮을 것 같아.
근데 방송용 카메라 같아요. 이렇게 옆으로 넓어서.
<laughs> 아니, 얘네 멈춘다며.
누구 찍을 거야? 아, 어차피
뭔 얘기야, 여기가 멈춘다는 게.
그냥 그럴까 했는데.
아니야. 가자. 그럼 내가 세 번째로 갈게. 너무 빨리 가면은 못 찍는다.
야, 얘네 쫓아가잖아.
피사체가 없어, 피사체가. 고고고.
어디로?
아무데나 가.
아무데나, 아무데나. 내 찍어주겠어. 가자. 호호. 호호. 호. 호호. 호호. 어이씨, 이 녀석들아. 그렇게 타면 안 돼. 호호. 호호. 가자. <laughs> 가자. 다 못 찍었다, 이 녀석들. 아, 여기로? 아, 정말 여기 싫어. 고고! 가자! 아, 저기도 한번 뛰어봐야 되는데. 우후! 허씨. 우후! 어허!
후후! 후! <laughs> 야, 중간에 너무 많이 못 찍었다. <laughs> 아, 아깝다. 후! 좋았어.